아, 아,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? 네가 날 구해준 거야? 아, 아, 괜찮아. 신경 쓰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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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무래도 아파서 못 걷겠어. 좀 쉬고 있을게. 난 여기 있을게. 가서 성화를 좀 찾아봐. 걱정된다. 아니, 나는 괜찮은데. 어, 진짜 괜찮은데. 어, <laughs> 많이 괜찮아졌네. 신기하다. 이런 건 어디서 배웠어? 여기 앉을래? 애들도 무사하겠지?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이젠 여길 좀 나가고 싶어. 어, 어. 와, 이건 무슨 불빛일까?